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독수리 신앙을 가집시다. 한번 인사합시다. 오늘 재직회도 있고 또 오후에 여러분이 점심을 맛있게 드셨기 때문에 길게 설교하면 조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좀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7월, 8월이 조금 지치는 계절이죠. 자, 요즘 나는 힘이 막 불끈불끈 솟는다. 요즘같이 지금처럼만 나는 이렇게 건강하게 팔팔하게 살면 좋겠다. 이런 분 있으면 한번 손 들어보세요. 별로 없네요. 이 여름에는 물 먹은 하마처럼 사람 몸이 좀 무거워요. 좀 처져요. 왜요? 습도가 높거든요. 그리고 피곤하거든요. 그래서 졸리기도 하고. 그래서 예배 시간에 조는 거는 괜찮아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도 있어요. 이제 임재에 깊이 빠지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광고 시간에는 또 눈이 번쩍 뜨여져요. 희한해요. 자, 우리가 이렇게 지치고 피곤한 계절에 독수리가 어떻게 독수리의 신앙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지 오늘 한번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당나귀가 무거운 짐을 지고 가다가 주인이 잠시 세수하기 위해서 모자를 벗고 그 당나귀 짐 위에다가 모자 하나를 잠깐 놨는데 그만 당나귀가 무거워서 퍽 주저앉아 버렸어요. 아니, 지금까지 그 짐은 잘 지고 갔는데 주인이 쓰고 한 그 모자 하나의 무게도 이 당나귀는 무겁다고 느껴진 거예요. 왜 그래요? 자기가 질 수 있는 무게가 최대치가 다 왔다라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작은 짐만 얹어도 이 당나귀는 그만 힘들어서 무릎을 꿇고 말아요. 여러분, 우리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각자 사명이 있는데 또 힘든 일도 있는데 그 일을 잘 버티고 하다가 누가 작은 일을 부탁하거나 그 봉사를 나에게 더 하나 얹어주면요, 그 작은 거지만 자기에게는 무거운 것이 돼서 쓰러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신앙이 이렇게 넘어지고 쓰러질 때 주님께서는 오늘 또 여호와를 앙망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31절이 핵심 구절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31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따라서 해봅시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이 앙망은 바라본다라는 거죠. 독수리가 태양을 향해서 바라보는 것처럼 그렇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지칠 수 있던 우리의 몸이 다시 한번 힘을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우리 독수리 한번 보여줘 보세요. 다시 한번 대흥교회 성도여, 독수리의 신앙으로 비상하라. 아멘. 저 창공을 독수리가 유유하게 나르는 것은 바람의 힘을 이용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기 힘으로 계속 나는 게 아니에요. 바람의 힘을 잘 이용하면은요, 지치지 않고 멀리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성령의 힘인 줄로 믿습니다. 영적으로 우리에게 적용하면은 내 힘으로 봉사하고 내 힘으로 교회를 하다 보면은 지칠 수가 있고 넘어질 수 있고 엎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내 힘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공급하는 힘으로 일을 한다면 우리는 지치지 않고 끝까지 목적지까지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독수리의 신앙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성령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모든 얽매이는 것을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자, 27절을 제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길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가 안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럴 때 우리는 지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의심에 얽매이는 것, 또 우리를 묶고 있는 모든 환경을 벗어버릴 때 우리는 과감하게 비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술을 먹고 정신이 몽롱한 상태에 가서 부둣가에 가서 자기 모토를, 이 보트를 시동을 걸어서 운전을 하는 거예요. 밤새 붕붕붕붕 해서 아침에 깨보니까 제자리에서 계속 맴돌고 있어요. 알고 봤더니 뭐를 풀지 않았어요?
줄을 풀지 않은 겁니다. 이 줄을 묶인 것을 풀어야 신나게 바다로 나가는데 그 묶인 상태로 제자리에서 계속 에너지만 소비하고 만 거예요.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할 때 나를 묶고 있는 그것, 의심, 불신, 불순종, 그리고 태만, 나태, 이 모든 것이 나를 묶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풀지 않으면요, 우리는 독수리처럼 날 수가 없어요. 27절 한번 보겠습니다. 27절 다시 한번 시작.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28절 너는 알지 못하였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시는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오늘 또 우리를 묶고 있는 그것을 풀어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침에도 말씀했죠. 한번 중요한 말씀이니까 한 번 더 같이 한번 외쳐봅시다. 하나님을 믿으면 세상이 부럽지 않고, 하나님을 믿으면 세상이 두렵지 않고, 하나님을 믿으면 세상이 지겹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은 사는 것이 지겨워서 술을 먹고 마약을 하고 클럽에 가고 세상의 일로 나가지만 내 안에 예수 안에서 충만한 사람은 세상이 지겹지가 않아요. 하루하루가 황홀한 한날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24시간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과 같은 시간이에요. 그런데 일주일을 어떤 사람은 168시간을 정말 황홀하게 기쁘고 감사하게 보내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시간이 안 가서 아주 지긋지긋하게 보내다 온 사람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똑같이 하루가 주어지지만 어떤 사람은 하루가 황홀한 하루가 되고 어떤 사람은 지겨운 하루가 되는 거예요. 그 차이가 뭐예요? 종이장 한 장 차이요. 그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사느냐, 하나님 밖에 거하는 삶을 사느냐. 오늘도 예수님이 내 안에 있으면 내 안에 참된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성령의 능력을 덧입혀야 되는 것입니다. 28절을 제가 한번 더 봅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뭐를 줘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신다고 했어요. 어떤 교인이 등산을 갔다가 그만 언덕에서 굴러 떨어지다가 천만다행으로 어떤 뿌리를 딱 붙잡고 있어요. 그 뿌리만 놓으면은 자기는 밑에는 보이지 않지만 천길 낭떠러지 같아요. 그래서 위를 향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여보시오, 누구 없습니까? 나를 좀 건져주세요 하는데 아무도 지나가는 사람이 없어요. 점점 손에 힘이 빠져요. 그러면 놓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불쌍한 성도를 보고서, 성도야, 내가 여기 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 하나님을 네가 믿느냐? 내가 얼마나 힘든지 내가 알고 있다. 그랬더니 이 성도가, 하나님, 저를 속히 구해 주소서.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 정말 너는 내 말을 들을 수 있느냐? 예, 시킨 대로 다 하겠습니다. 네가 붙들고 있는 손을 놔라. 놓으면은 떨어지는데 놓으라는 거예요. 안 됩니다. 이거 놓으면 저는 죽는데요. 아니야. 너 나 믿냐? 믿죠. <laughs> 그러면 네 손에 있는 것부터 놔라. 그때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거기 하나님 말고 다른 사람 없습니까? 그러다가 결국 힘을 잃고 놔버리고 말았어요. 뚝 떨어졌는데 알고 봤더니 붙잡고 있는데 하고 떨어진 데 하고 1m밖에 차이가 안 나요. 결국 이 사람은 다치지도 않고 멀쩡하게 살았어요. 여러분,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가 붙들고 있는 것을 놓으라는 거예요. 내가 붙들고 있는 그것을 붙들고 있으면요, 하나님이 내 속에서 역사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사람은 돈을 붙잡고 있어요.
적금을 들었으니까 이 적금을 부을 때까지 난 하나님 앞에 십일조 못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아파트 적금을 붓는데 이거 끝나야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물질로 봉사합니다. 그거를 붙들어요. 어떤 사람은 건강과 또 자신의 경험을 붙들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피곤하고 지치지 않고 독수리처럼 날마다 새 힘을 얻으려면 여러분이 붙들고 있는 그것을 내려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풍성한 것으로, 더 능력으로 우리를 붙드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 여러분, 나의 인생의 초점을 오직 하나님께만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31절 다 같이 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오늘 또 우리가 여호와를 앙망할 때 우리가 정말 힘있는 믿음의 독수리 같은 신앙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은요, 자기를 앙망하는 자에게 여호와 라파가 되어서 우리를 치료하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어떤 환자가 의사를 찾아왔는데요. 의사가 물었어요. 어디가 아파서 왔습니까? 예, 이 손가락이 너무 아픕니다. 이 손가락으로 머리를 찌르면은 머리가 이 손가락이 아프고, 배를 찌르면은 또 손가락이 아프고, 또 다리를 찌르면 손가락이 아프고, 제가 만지는 것마다 손가락이 아픕니다. 아, 그렇군요. 당신은 다른 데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지금 손가락이 골절이 됐습니다. 손가락이 골절이 된 사람은요, 어디를 갖다 대도 다 여기가 아프다, 저기가 아프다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본 이 원인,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으로부터 나의 온전한 치유를 경험해야 우리가 이 땅에서 건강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치료를 받지 않으면요, 우리는 가정에서부터 치료받지 못하면요, 사회 속에서 또 교회 속에서 이 공동체 가운데에서 여전히 아픈 거예요. 작은 일에 쉽게 상처받는 사람이 있죠.
또 쉽게 잘 삐지는 사람이 있죠. 그분은 내적 건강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손가락이 부러진 거예요. 여러분, 내 자아를 점검해 보세요. 내가 지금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그거를 치유하지 않으면요, 우리는 모든 것이 세상이 다 병들었어. 남이 다 아프게 느껴지는 겁니다. 그러나 내 손가락이 건강하면요, 다른 것을 눌러도 아프지 않고 건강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시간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는 인생이 된다면 오늘도 내 안에 있는 나를 치료하신 그 주님께서 나의 삶을 치료만 해주신다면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는 이러한 비상한 믿음으로 피곤치도 곤비치 않는 그러한 믿음의 영적 싸움을 다 싸우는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